자, 구백삼십팔 번. 자, 하등할게. 사에서도 사잖아. 그죠? 그러면 일 대일 대응이니까 여기 x가, x는 영부터 사까지, y는 영부터 사까지 그래프가 다 그려져야 되겠지. 직선이. 맞아, 맞아. 그럼 직선이 다 그려지는 건 두 가지가 있겠지. 어떤 경우야? 지금 직선 하나를 그리라며. 맞냐, 맞니? 직선과 무리함수를 합쳐서 이 구간의 그래프가 다 그려져야 되는 거지. 맞아? 그러면 직선의 관계식은 어떤 그래프가 그려져야 돼? 두 가지가 그려진다는 거야. 어떻게? 뭐? y는 x랑. 맞아, 안 맞아? y는 뭐? 마이너스 x. 전체를 일단 그리면 맞아, 안 맞아? 이해가냐고? 됐지? 근데 이걸 다 그리는 게 아니라 어디를 그리라 그랬어? 직선은 영과 이와 삼과 사 사이를 그리라 그랬지. 요거는 이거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그리는 거지. 맞아, 안 맞아? 됐어? 여기도 이, 여기 삼, 요 구간은 아니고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? 맞아, 안 맞아? 됐냐고? 그러면 얘 같은 a가 양수일 때지. 그럼 일단 a는 얼마야? a는 나오지. a는 무조건 일이지. 맞아? 기울기가. 그 다음에 여기서 얼마야? b는 얼마야? b는 와이 편이니까 얼마? 영이잖아. 얘는 맞아 맞아. 이 그래프는 a가 얼마야? 마일이죠. 됐어요? b가 얼마야? 사 나오지. 됐어요? 올리마 있으면 됐어? 이 구간에 뭘 그려? 무리함수 그리는 거 아니야? 맞아? 기본형은 루트 x지. 맞아? 이해가냐고? 그러면 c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는 모르니까 이게 대충 그래프가 여기 이게 일 대일 대응 여기 여기 지나야 되지. 빵꾸가 나면 안 되지. 그럼 그래프가 뭐 이렇게 지나든 아니면 뭐 이렇게 지날 수는 있잖아. C가 음수에 따라서. 맞아 안 맞아? 어? 무슨 말인지 알겠어? C가 양수면 그래프가 이런 형태로 그려질 것이고, 맞아 안 맞아? 일, 사 분비형 이런 형태니까. 맞아 안 맞아? C가 음수면 말 그대로 어떤 부분 반대? Y 반대는 X축 대칭이라 그래프는 이런 형태의 일부가 그려지겠지. 그럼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야? 예를 들어서. 맞아 안 맞아? 하지만 C가 양수가 음수 상관없이 무조건 어디야? 어디를 지나? 이, 이를 지날 것이고, 맞아 안 맞아? 이해가? 또 어디를 지나? 삼, 삼을 지나겠지. 이해갑니까? 여기까지 이해가냐고?
음, 저, 저 아래로 볼록할 수는 없지 않아요?
어? 그럼 이, 어? 그 상관없잖아.
아래로 볼록하면은 원점 대칭인데.
원점 대칭이란 말이 어디 있어?
아니,
이게 정가함수고 이런, 약간 이런 형태 상관없잖아, 이거.
어,
축방이야. 이게 시작점이 이 콤마잖아, 이 콤마. 그럼 여기서 이런, 이런 형태로 그려진다는 얘기, 이런 형태, 요런, 요런 형태.
아, 네.
어? 무슨 말인지 이해가? 이해했어? 그러면 자, 이 이 대입하고 삼 삼 대입하면 이 이 대입하면 얼마야? 이 이 대입하면 t가 얼마니? t가 얼마 나와? 이 나오지. 이해갑니까? 그럼 삼 삼 대입하면 c가 얼마 나와? 일 나와. 이거는 자동으로 알겠지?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지. 이거 나왔고. 그럼 여기서 그래프가 뭐 이렇게 말 그대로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지. 맞아 안 맞아? 이해가? 무조건 이거 c가 얼마야? 이 대입하면 이거 얘는 이렇게 되거나 얘 같은 경우는 잠깐만 c가 이 이니까 이렇게 이게 이렇게 되면 안 되겠네. 이거는 여기서는 맞아 안 맞아? 이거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이거는 맞아 안 맞아? 무조건 어떻게 돼? 이건 이 경우밖에 없겠네. 이거는 맞아 안 맞아? 이해 가냐고? 됐지? 그럼 이 이 대입하면 얼마야? 이 이 대입하면 t가 얼마야? t는 무조건 이겠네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그럼 자동으로 삼 삼 대입하면 c는 얼마야? 또 마이너스 나와. 됐어요? 이 그림은 요거 둘 다 되지만 얘는 요거밖에 안 된다는 거 참고로 조금 더 정확히 하면 무슨 말인지 알겠냐고. 됐어요? 그리고 어차피 합은 얼마야? 요놈의 합은 얘가 되든 얘가 되든 합은 얼마 나와? 사 나오죠. 됐니? <clears throat> 이해 가요? 그 다음에 뭐 쉬울게. 혹시 얘들아 그 늦게 오는 학생들 요거 뒤에 요거 이거 무리함수 하거든? 요 중에 뭐 요거 제외하고 모르겠어 또 해. 여기서 자, 구삼팔 했고 구사오. <clears throat> 원점에 대해 대칭이다. 자, 구사오 보, 보십시오. 자, 시작점이 얼마니? 불러. 마이너스 이 얼마야? 사죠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불러. 이 얼마야? 마이너스 사죠. 맞아? 첫 번째 기본형은 뭐니? <clears throat> 요놈의 기본형 y 얼마야? 불러라. 마이너스 루트 얼마야? 케이엑스 그래프지? 맞냐고? 이 그래프의 기본형은 뭐야? y는 어떻게 돼? 불러. 마이너스 뭐? 케이엑스 그래프지? <clears throat> 됐어요? 그러면 봐봐. 얘가 양수고 양수면 기본형이 봐봐. 대충 원리만 이해하면 일단 시작점 여기고 얘가 양수라면 봐봐. 크게 두 가지가 있을까? 양수, 음수로 분류를 하자고. 자, K가 뭐인 경우? 양수인 경우. K가 뭐인 경우? 음수인 경우로 분류를 해볼게. K가 양수면 기본형이 몇 사분면에 있는 거야? 원, 내가 말한 기본형 원점을 지날 때 얘기하는 거야. 네 가지 가지고 그리면 돼, 무리함수는. 그럼 여기 Y 보반 X축 대칭이지. 그 그림은 이렇게 그려지겠지, 이렇게. 맞아, 안 맞아? 됐어요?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 사는 여기잖아. 여기서 대충 이렇게 그려질 것이고.
됐어? 됐냐고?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? 이 마이너스 사에서 그리는데 얘가 양수니까 X 모반에 Y축 대칭이지. 맞아 맞아. 그림이 그럼 요런 형태로 그리겠네. 이해 가냐고? 됐어? 그 다음에 이게 폭은 똑같지? 똑같이 K니까. X축과 벌어진 정도 그냥 폭이라 그럴게. 됐어? 그럼 무슨 대칭이야? 눈으로도 폭 똑같고 얘랑 얘랑 말 그대로 뭐야? 원점 대칭이니까. 맞아 맞아. <clears throat> 맞아. 됐냐고? 이 모양 자체도 어떻게 돼? 얘는 하나는 무슨 대칭? Y, X축 대칭이고 얘는 뭐야? Y축 대칭 관계잖아. 맞아 맞아. 그럼 일 번에 맞는 거라고. 이해가? 됐어? 요것도 그려볼게. 음수일 때. 이 삼, 니은 디귿 풀기 위해서. <clears throat> 자, 마이너스 이 사야. 음수야. 그럼 이거 부호 둘 다 반대지? 원점 대칭이지? 그럼 개형은 어떻게 되겠어? 대충 삼, 사 보면 이렇게 그려지니까 개형은 이렇게 하겠네. 이런 형태로. 맞아? 자, 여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? 이 마이너스 사야. 됐어요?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, 얘는 플러스가 돼. 일, 사 분면에 그려지는 그래프지. 그럼 기본형은 이렇게 되겠지. 됐어요? 이해 가냐고? 됐어? 그럼 기역은 됐지. 니은 봐봐. K가 음수일 때는 두 곡선을 한 점에서 만난다. 안 만나지? 만날 수가 없지. 이해가? 얘는 만날 수 있어. 이 폭이 이렇게 이게, 이게, 이게 좀 내려오고 올라가면 이렇게 K 값에 따라. 맞아 안 맞아? 근데 얘는 아무리 밑에 내려오고 이렇게 올라가더라도 만날 수가 없잖아. 맞냐고? 이해 가냐고? 그 다음에 T가 봐봐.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. 서로 다른 두 점에 만날 조건이 뭐니? 그러면
K가 양수.
K가 일단 뭐가 돼야 돼?
양.
양수가 돼야 되지. 그럼 아까 여기서 그려볼게. 요 그림에서 그냥 두 점 만나면 얘가 어떻게 되고 이렇게 많이 내려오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고 얘는 어떻게 돼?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올라가 이렇게 이렇게. 그럼 두 점 만나는 거 아니야. 이 그림을 얘는 좀 밑으로 확 그리고 얘는 좀 위로 확 그리고 맞아 맞아. 폭을 좀 넓혀버리면 만날 수 있잖아 이렇게. 맞아 맞아. 그럼 이 만나는 구간에서 두 점에, 두 점에서 만나도록 K의 최대값. 그럼 어떻게 돼? 얘가 크면 클수록 폭이 어떻게 돼? 점점 넓어지는 거 아니야. 맞아 맞아. 기본형의 절대값 K가 크면 클수록 원점에서 어떻게 돼? X축과 더 벌어진다고 그랬잖아. 이차함수로 가면 폭이 넓어지는 거 아니야. 맞아 맞아. 그럼 얘가 갈 수 있는데 어디까지? 얘가 요렇게 지나면 되고 얘가 여기서는 요렇게 지나면 되는 거지. 이게 돌아가면 안 되고 이게 폭이 넓잖아. 이차함수로 많이 했을 때 요, 여기까지 폭이잖아. 이해가? 맞냐고? 됐어요? 그럼 최대값 얼마야? 얘가 어디를 지날 때? 이 그래프가, 요 그래프가 어디를 지나? 여기 있는 이 마이너스 사를 지나든. 맞아 맞아. 됐냐고? 그 다음에 이 그래프가 마이너스 이 사를 지난다는 얘기지. 됐냐고? 그럼 집어넣어. 얘가 뭘 지나? 여기, 아이고 씨. 앞에 그래프가 뭘 지나면 돼?
첫 번째 그래프가 뭘 지나면 돼? 첫 번째 그래프가 뭘 지나면 돼? 뒤에 있는 이 마이너스 사를 지나면 되는 거지. 그럼 십 풀러 찍어서 풀어봐. 십 마이너스 오 넘어갈게. 마이너스 사는 됐어? 그 다음 이 대입하면 얼마니? 마이너스 얼마야? 루트 사 케이 맞아? 플러스 얼마니? 얼마? 아, 플러스 사 이렇게 되는 거지. 이해 가냐고? 이거 풀면 되지. 이해 가? 이게 뭐냐면은 앞에 식에다가 뒤에 있는 시작점을 대입한 거 아니야. 반대로 뒤에 있는 식에다가 앞에 점의 시작점을 대입하거나. 됐어? 그럼 이거 계산하면 팔 나옵니다. 십육 나옵니다. 됐죠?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구십육 번, 사십육 번. 자, 이것도 봐봐. 이거 아는 사람은 답 나와. 요걸 아는 사람 눈으로 어? 답이네? 나온다고. 여기가 일 육인데 여기는 일, 말 그대로 뭐야? 칠 육이지. 칠 일이지, 여기는. 얘들아 봐봐. 에프엑스 그래프는 루트 얼마야? x 빼기 k 그래프야. 자, 기본형을 x 방향으로 k만큼 평행시킨 그래프지. 맞아, 안 맞아? 이해가요? 그럼 그래프는 이렇게 하는 그래프라고, 이렇게. 대충 그러면 이런, 이런 그래프지. 이해가? 그럼 얘를 좀 딱 만날 때 기준으로 이렇게, 이렇게 그려볼게. 그냥 임의로 그린 거야. 알았니? 이 상태에서 왼쪽으로 하면 두 군데 만나지. 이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하면 안 만나지. 설명 이해가? 가냐고. 아, 잘 들어. 근데 여기서 낚시질 했잖아. 여기는 육이고 여기는 칠이야. 대칭되는 게 아니라고. 알았니? 어? 참고로 여기가 얼마니? 그러면 굳이 구하라면 칠 일 대입하면 되지. 맞아. 해봐. 얼마야? x가 칠이고 y가 일이야. 그러면 k는 얼마니? 육이잖아. 요즘 육이라고. 이해가? 맞아. 그러면 얘는 여기 육이야. 그럼 육이면 그래프 이렇게 그려지는 거 아니야? 역함수 그래프는? 대칭되니까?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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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? 요렇게 되는 거 아니야? 이렇게 이렇게 안 만나잖아. 그럼 기준은 뭐야? 얘가 돼야 되지. 어? 얘가 아니라 얘. 그러니까 얘가 얘를 지날 때 요놈의 이놈의 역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여기 딱 지나면 되지. 얘보다 올라가면 안 만나? 내려가면 안 만나. 맞아 안 맞아? 여기 얼마야? 얼마야 여기가?
결론적으로 이거잖아. 여기를 지날 때 맞냐 맞니? 어? 그럼 여기를 지난다는 얘기는 이 그래프가 얼마야? 여기가 일 콤마 육이니까 맞아 안 맞아? 이 그래프가 어디를 지나면 돼?
육
그렇지. 육 콤마 일을 지나면 되지. 그냥 원리만 알면. 이해 갑니까? 그럼 육 콤마 일을 집어넣으면 되잖아. K 얼마야?
오.
오잖아. 오. 이해가? 이해가냐고. 그러니까 눈으로 봐도 답이 나오는 문제라고. 이해갑니까? 여기가 똑같이 육, 육이었으면 똑같을 텐데 여기가 더 크니까 그제 기준을 얘로 잡은 거야. 저번 쪽에. 이해 가니? 이것도 쉽죠? 구사칠도. 자, 만나야 돼. 자, 기본형이 뭐니? 기본형은 일 사분면에 지나는 그래프를 가지고 위아래로 움직이는 그래프지. Y축 방향으로. 맞아 안 맞아? 이해 가느냐? 자, 기본형 그래프는 이 그래프잖아. 요 그래프, 요런 그래프잖아. 요런 그래프. 일단은 생긴 모양이 맞아 안 맞아? 됐어요? Y는 얼마야? A 루트 X 플러스 B 그래프 아니야. 됐어요? 근데 A가 자연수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그린 거야. 양수기 때문에. 알겠어요? 일 사분면의 기본 형태를 Y축 방향 오르락내리락 그래프라고. 됐냐고? 그럼 이 그래프가 어디 만나야 돼? 선분 에이비가 만난 다음에. 어? 선분 에이비 만난 다음에 이렇게. 그럼 결국으로 이 선이 여기를 지날 때랑 이 선이 여기를 지날 때랑 그냥 집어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? 맞아 안 맞아? 여기를 지날 때보다 아래에 있어야 되고 요 점을 지날 때 여기 딱 이렇게 하자. 그냥 이렇게 할게요. 이렇게. 요 점을 지날 때보다 어떻게 좀 더 위에 있어야 되잖아. 요 값이 B값은. 맞아 안 맞아? 됐냐고? 자, 여기 얼마야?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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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마야? 여기 요즘 좌표 얼마야?
일,
일 콤마 사지. 그럼 일 대입했을 때 y 값은 사보다 어디 있어야 돼?
작아요.
작아야 되지. 그렇지. 이해가? 더 올라가면 안 되잖아. 이렇게. 풀어. A 플러스 B는 뭐보다는 사보다 어디 있어야 돼? 아래에 있어야 되겠지. Y 값은. 이해 가냐고? 그 다음에 여기 얼마야? 좌표가 삼, 얼마야?
삼.
삼이야? 그럼 x에 삼을 대입하면 삼 대입하면 얼마야? A 루트 삼 더하기 b지. Y 값은 이거보다 어떻게 해야 돼? 더 내려가야 돼, 올라가야 돼? 커야 되잖아. 올라가야지만 이거랑 만나지. 맞냐 맞니? 그러니까 뭐보다는 삼보다는 어디? 위에 있어야 되지. 이렇게 같거나. 식 이해 가? 이거 풀면 되잖아. 자연수니까 때리지 맞추는 거 아니야. 이해 가냐고? 해봐. 일일 때 P가 될 수 있는 거. <coughs> 일 집은 얼마니? 요거 삼이니까. 여기는 뭐부터 돼? 삼 되죠? A가 일이면 맞아? 어? 요거 삼이니까. 그 다음 여기 일 되면 뭐도 돼? 이도 되지? 그 다음 뭐도 돼? 일도 되지? 맞아? 둘 다 만족하잖아. 아니야?
이거 만족하고 이거 집어넣어도 만족하잖아. 일이니까. 안 되네? 이거 삼이면 안 되네. 어, 되죠? 요거는 일 점 칠 더하기 이니까 맞아? 삼 점 칠이고 요거 말 그대로 뭐, 요거 안 되네? 요거 안 되네. 위에 거 밑에 게 안 되지. 맞아? 그 다음에 이면은 이면은 뭐 돼? A가 이면은 요거는 B는 뭐가 와도 다 되는 거 아니야? 맞아, 맞아. 여기 밑에는. 그죠? 그럼 위에 같은 이면은 될 수 있는 게 뭐야? 일 되지, 이 되지. 됐나? 밑에는 다 만족하니까. 됐어? 그 다음 A가 삼이면 밑에는 다 만족하니까, 그지? 위에가 될 수 있는 게 뭐야? 일만 되네. 이렇게. 됐어? 그럼 몇 가지 나와? 다섯 가지네. 설명 알겠어요? 네, 할만하지?